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최채은입니다. 제가 실험한 주제는 탄젠트를 알면 건물의 높이가 보인다입니다. 그리고 그 실험에 대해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를 보면 서론, 본론, 결론, 그리고 참고 문헌이 있습니다. 서론에서는 실험의 배경과 목적에 대해 발표할 것이고, 본론에서는 이론적 배경과 실험하기, 결론에서는 이 실험의 전체적인 정리와 결과, 약간의 소감을 발표할 것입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삼각함수를 직접 실생활에 활용해보면 더욱 가깝게 삼각함수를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삼각함수의 정의를 다시 한번 더 복습하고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삼각함수의 정보들을 탐구하는 시간을 가지고 직접 인용하는 데 의의를 두었습니다. 다음은 본론입니다. 실험을 하기 전에 이론적 배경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삼각함수는 삼각형의 각과 변의 길이를 연관시켜 각의 크기를 삼각비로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삼각함수의 직각삼각형을 이용한 정의는 C가 직각인 삼각형 ABC에서 각 BC의 대변의 길이를 소문자 ABH라고 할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는 위의 그림과 같습니다. 삼각함수의 역사는 무척 오래되었습니다. 기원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부터 삼각비의 개념을 사용해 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2세기에서 1세기 사이에 그리스의 히파르코스와 프톨레마이오스 등의 각도에 대해 달라지는 현의 길이를 다룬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고대 그리스와 인도, 아랍의 수학자들은 성벽이나 피라미드와 같은 거대한 건축물을 만들기 위해서 삼각함수의 원리를 연구했고, 고대 이집트, 바빌로니아 등의 지역에서 별자리 연구, 토지 측량, 향해술 등을 연구하고 기록하면서 삼각함수를 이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삼각함수의 종류입니다. 삼각함수에는 세 개의 기본적인 함수가 있으며 이들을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합니다. 이들의 역수는 각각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라고 합니다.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우드락보드, 줄자, 테이프, 실, 추, 막대기, 각도기입니다. 이 실험을 진행하기 위해 측각기를 먼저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 우드락보드에 막대기와 실을 붙이고 실에 추를 매달면 간단하게 측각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측각기의 모습입니다. 실험 과정은 영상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험을 한 결과 측정한 각도는 그림과 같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건물의 높이는 건물과 사람 사이의 거리 곱하기 측정한 각도 곱하기 눈높이이고, 즉 10 곱하기 탄젠트 53 플러스 1.5m입니다. 따라서 건물의 높이는 14.7m가 됩니다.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실험은 삼각함수를 실생활에 적용하여 직접 측정하기 어려운 건물의 높이를 측정하는 데에 목적이 있었습니다. 서론에서는 실험의 배경과 목적에 대해 서술했고, 본론에서는 삼각함수의 개념, 정의, 역사, 종류의 이론적 배경을 연구하고 그중 탄젠트를 이용하여 직접 학교 건물의 높이를 측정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험의 결과로는 건물의 높이가 약 14.7m로 나왔지만 행정실에 학교 건물 높이에 대해 여쭈어 봤을 때 약 13.2m로 1.5m의 오차가 났습니다. 따라서 더욱 정확한 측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고, 더 실험의 횟수를 늘려 했더라면 오차를 줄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단지 글로 탄젠트를 이용한 건물의 높이를 재는 문제를 푸는 것보다 직접 측정해 보니까 더욱 많은 관심이 생긴 것 같고, 내가 다니는 학교 건물의 높이를 측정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신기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이 실험을 진행할 때 인용한 참고 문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